네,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의 금관입니다. 네, 오늘도 실시간 대국으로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후수를 잡았네요. 귀마를 선택을 하고요. 귀마 대 양귀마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귀마 견마로 빠졌다는 거는 면상 장기로 올 수도 있거든요. 궁, 어, 지금은 면상이네요. 공을 내렸다는 거는. 자, 그러면 어, 쓸어보도록 할게요. <coughs> 아니면 이렇게 가죠. 지금은 이제 면상 장기죠. 이렇게 갈게요. 예, 양귀마인데 면상으로 가는 거는 굉장히 좀 변칙적인 이제 포진이긴 한데요. 음, 나가보도록 할게요. 그렇게 많이 나와주지 않는 그런 포진이거든요. 굉장히 변칙적인. 예, 병을 이제 밀었다는 거는 오른쪽에 있는 차가 한번 빠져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밀어준 거고, 귀마 정도 가보도록 할게요. 뭐 좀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coughs> 지금 수비가 좀 안 되고 있거든요, 상대방에서. <coughs> 지금 <clears throat> 여긴 차가 올라갔기 때문에 수비가 좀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여기 한번 밀어줬기 때문에 <laughs> 이것도 잘하면 밀어줘야 되거든요. 아니면 이걸로 여기 때리면서 이제 붙여주는 식으로 가야 되는 건데, 어, 여기서는 이렇게 할게요. 최대한 이걸로 여기를 때려주고 싶을 거예요. 때리고 벌려주는 개념. 여기 지금 면포가 없기 때문에 이런 수가 <coughs> 허용이 되는 거죠.
초반에 병, 중앙병 쓴 다음에 상이 나갈 수도 있었는데 일부러 그러지는 않았어요. 상대방이 면상이기 때문에 <coughs> 수비형이 강하죠. 바로 먹는 것보다는 한번 넘겨서 보도록 할게요. 여기 먹고 타주면 나중에 상이 나와서 또 때려볼 수 있거든요. 강제로 다 밀어줘야 되는 건데 이러면 면상 들어간 의미가 없어요. <coughs> 이걸 밀어주게 되면 면포로 다시 전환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는 살을 올렸는데, 어, 먹고 타보도록 할게요. 초반에 이제 병 하나 이제 잡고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는 어, 빠져보고는 싶은데 포가 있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이거 쓰러지면 백 퍼센트 때려주면서 들어오려 할 건데 <coughs> 여기보다는 이쪽 양귀마로 면상을 짜는 게 좀 제가 봤을 때는 좀 안 좋거든요. 포진 자체가 <coughs> 면상이 약하기 때문에 <coughs> 여기 때리고 들어갑니다. 자, 지금은 이제 병을 이제 저런 식으로 쓸어줬는데 여기서는 때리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벌려주는 개념입니다. 지금은 나쁜 <clears throat> 교환은 아니죠. 어, 이걸 때려주면 이걸 치고, 이걸 들어오면 장군의 <clears throat> 포가 잡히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갈게요. 네, 좀 느리게 가죠.
붕붕 뜨죠. 여기 하나 때려주는 건 안 때려주는 건 굉장히 차이가 크거든요. 보시면 포가 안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견제식으로 해주고는 있는데 면상이 이런 식으로, 어, 병이 밀어지거나 벌려지게 되면 굉장히 안 좋아요. 방어가 하기가 힘들거든요. 면상 장기가, 어, 제가 봤을 때는 공격적인 장기는 아닙니다. 거의 좀 수비적인 메타긴 한데 <clears throat> 이거 왜 때려주냐면 안 때려주면 이렇게 붙여버리거든요. 그리고 역, 역으로 이런 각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포를 넘겨서 최대한 모양을 안 주는 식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상대방이 이제 원하는 모양장. 지금 이제 병으로, 상으로 병을 때려주니까 이제 밀어주는 식으로 <clears throat> 불리하다는 거죠. 병이 살았으면 이렇게 당겨줬을 겁니다. 밀어주지는 않고. 어떻게 해주나요? 당겨주면 들어가는 식으로 갈 거고, <clears throat> 여기서는 사 정도? 아니면 이렇게 할게요. 여기를 때려주는 각을 계속 보고는 있는데, 음, 때려줄지 안 때려줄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한번 밀어볼만 했거든요. 밀면서 먹었을 때 먹고 타는 식으로 <coughs> 여기만 이렇게 보강만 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포가 넘겼다는 거는 기포로 가겠다는 거죠. 어, 이렇게 갈게요. 마가 여기 떠주는 게 있어요. 근데 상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안 되지만 들어가 보죠. 여기 내주고 일단 이런 자리 한번 노려볼 수 있거든요. 계속 쳐보는 식으로 갈 수 있어요. 가지고 때려주고 나와주는 식으로. <clears throat> 이거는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먹어버리네요. 근데 이거 주면서 장단점이 다 있어요. 일단 여길 때려주면 보강이 좀 힘들다는 거. 이거는 좀 수비적인 거보다는 좀 공격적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제가 좀 안전하게 했더라면 다른 수를 뒀겠죠. 일단 포다리, 포다리가 없죠. 자, 지금은 이제 포가 저런 식으로 갔는데, 자, 그러면 이렇게 가볼게요. <clears throat> 무시, 무시하고 <clears throat> 이런 식도 올 수도 있고. 자, 지금은 상으로 그냥 때렸죠. 여기서는 이걸 먹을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부시려고 하죠. 이쪽 부분에 대해서. 지금은 때려준 거는 잘 때려준 거예요. 그냥 폰해주고 <clears throat> 상으로 이렇게 병을 때려줬다는 거는. 밀어주나요? 일단 들어가는 건 보류. 곁상 <clears throat> 주는 겁니다. 선택 잘해야 돼요. 이거 먹으면 여기 그냥 때려버릴 거거든요. 마주고 양병 때려주는 거. 지금 교환은 상대방에서 좀 잘못된, 이거 맞아버리니까 공격이 끊겨졌죠. <clears throat> 밀고 들어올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떠줘야 되거든요. 이제 공격적으로 한번 이런 식도 있고, 역으로 치고 들어가겠다는 거죠. 이런 거 때려주면서.
이거보다는, 이거보다는 이 자리 있었을 때 여기 한번 붙여보는 것도 <clears throat> 나쁘진 않은데, 보고 있는 건 두 칸.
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병이 두 개가 죽었기 때문에 공격이 그렇게 막 수월하게 들어오지는 못해요. 공격이 거의 끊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태라면. 그나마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 때려주는 거, <clears throat> 그거 빼고는 없거든요. 이거 못 뜨죠? 지금 공격은 상대방이 더 <laughs> 빠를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 공격 막기가 굉장히 좀 무겁거든요. 보시면 포도 못 넘기기 위해서 이거 계속 <coughs> 있어야 되는 거고, <coughs> 계산 들어가고 있죠. 오늘 여기서는 그냥 포기하고 포가 저런 식으로 가네요. 어, 그 다음 공격이 좀 무서워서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리 이거 들어가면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여기 여기 다 날아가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들어가는 거. <clears throat> 여기 죽으면 게임 터져요. 이거 살린다고 하면. 병을 아까쯤에 좀 살리는 식으로 했더라면 여기를 부실 수는 있었을 겁니다. 근데 병 이제 말을 취했기 때문에 병 두 개가 날아가서 공격이 되다가 말아버리죠. 이거는 말을 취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포 넘기는 거 이제 계속 보면 힘들죠. 이건 좀 해야 되고 초반 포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양귀마에서 귀마가 견마로 빠지면 면상이거든요. 근데 이런 식의 면상은 좀 굉장히 좀 약해요. 일반 면상이랑 비교를 하자면. 안 그래도 양귀마가 그렇게 막 좋지는 않거든요. 자, 보시면 여기 차가 난 시점에 병을 밀어줬죠. 어, <laughs> 면상이 이렇게 병을 밀어주면 굉장히 짜나 마-, 만하거든요. 굉장히 불안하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자, 보시면 여기 또 날아가는 거고 <coughs> 또 여기도 밀어줬죠. 여기 하나만 때려주면 모양 자체가 안 좋아요. 여기서는 왜 때려줬냐면 이렇게 한다고 가정, <laughs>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당겨버립니다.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그 모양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거 아까침 모양이랑 비교를 하면 어, 제가 공격을 들어가기에는 이 모양이 좀 더 좋아 보이죠.
그리고 나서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어디서 이제 <coughs> 됐냐면, <coughs> 됐냐면 이것도 때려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넘어가주면 이제 이렇게 쓸어가지고 쌍이 나중에는 곁상 좋은 모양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때려준 것 같아요. 이것도 욕심적이긴 한데 여기선 잘 때려줬죠. <clears throat> 네, 보시면 자, 여기서죠. 여기서 이제 문제가 좀 생겼는데 이걸 먹어주고 나중에는 이런 걸 점차적으로 밀어가지고 좀 붕괴를 시켜주는 게 모양에서는 좋은데, 이거는 좀 포로 말을 취했다는 거는 점수를 좀 많이, 어, 인식을 하고 있, <clears throat> 하고 있다, 그렇게 느껴지는 거. 근데 이거 먹는 시점에 이병을 맞아버리니까 그 다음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없죠. 어, 이런 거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상이 들어오기에는 범위가 없기 때문에 마가 들어와야 된다는 소린데 수가 많이 걸리죠. 어, 들어오기까지의 저도 이제 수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방어가 다 돼요. 보시면 병 두 개 딱 때리는 시점에 공격이 전혀 되지 않거든요. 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거 때리고 들어갈 수는 있지만, 어, 이거를 좀 견제, 견제를 해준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끼워주고, 어, 붙여보는 수. 이거 들어가니까 뭐 해줄 게 없죠. 여기 날아가니까 이제 끝나는 거고. 그래, 면에 이제 포가 아니고 다른 게 들어가면 힘들어요. 이렇게 또 병도 밀어주게 되면 방어가 전혀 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또 끼워보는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가 보는 수 있고, 상대방이 여기선 기권을 해줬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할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